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갖게 하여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할 끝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폭가에도 고를 만들되 그 연결할 한 폭에 고리 쉰 개를 달고 다른 연결할 한 폭의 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아 그 고들이 서로 대하게 하고 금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었으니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장단을 갖게 하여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휘장을 연결할 끝폭가에 고리 쉰 개를 달며 다른 연결할 끝폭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고 놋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 덮개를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으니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이며 각 판에 두 촉이 있어 서로 연결하게 하였으니 성막의 모든 판이 그러하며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었으되 남으로는 남쪽에 널판이 스무 개라. 그 스무 개 널판 밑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되 곧 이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으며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니 곧 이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요 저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며 장막 뒤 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었고 장막 뒤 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널판은 여덟 개요 그 받침은 은받침 열여섯 개라. 각 널판 밑에 두 개씩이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었으니 곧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며 그 중간 띠를 만들되 널판 중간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였으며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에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도 금으로 싸더라. 그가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휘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고 조각목으로 네 기둥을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그 갈고리는 금으로 기둥의 네 받침은 은으로 부어 만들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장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휘장문에 기둥 다섯과 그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와 그 가름대를 금으로 쌌으며 그 다섯 받침은 놋이었더라.
할렐루야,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유치부 한유진 전도사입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삼십육 장을 통하여서 어, 거룩한 성막으로 세워지기 위해 해야 할 일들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성막을 제작하는 내용이 출애굽기 삼십육 장에 나와 있는데요. 성막이 지어지는 데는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어, 설계도와 지을 재료, 그리고 그것을 지을 사람이 필요합니다. 설계도는 하나님께서 이미 알려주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육 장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떻게 성막을 만들지에 대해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어떤 재료로 만들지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떤 나무를 사용해야 할지, 어떤 색의 실을 사용해야 하는지, 놋과 금 등 필요한 재료가 무엇인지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 번째, 사람도 세워주셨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세우시고 필요한 사람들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만드는 방식과 재료, 그리고 어떤 사람을 세워야 할지를 안다고 성막이 저절로 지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성막은 순종과 헌신을 통하여 지어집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할 사람들을, 사람들이 부르심에 순종하였기 때문에 성막이 제대로 지어질 수 있었습니다. 아무리 재주가 많고 뛰어나더라도 부르심에 순종하지 않으면 거룩한 성막으로 세워질 수가 없습니다. 이들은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주님이 부르셨을 때 기쁨으로 순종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그 일을 감당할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능력이 있기 때문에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부르심에 순종할 때 감당할 능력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성막을 지을 재료도 순종과 헌신을 통해 채워졌습니다. 성막을 지으려면 금도 필요하고 놋도 필요하고 실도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백성들이 매일 필요한 예물을 가져옵니다. 억지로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가져옵니다. 너무 많이 가져와서 그만 가져오라고 할 만큼 가져왔습니다. 어, 칠 절 말씀에 보면요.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순종과 헌신도 억지로 하는 데에는 은혜가 없습니다. 기쁨과 순종함으로 사모함으로 헌신하는 곳에는 넉넉하여 남음이 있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부르심의 기쁨으로 순종한 사람들이 또한 백성들이 자원하여 드린 예물을 가지고 성막을 짓습니다. 성막을 짓되 정확하게 하나님의 설계대로 짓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하여 지었다는 말입니다. 자신들의 재주가 뛰어나다고 자기 마음대로 짓지 않았습니다. 재료가 많다고 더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만 성막을 지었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 이하에 이십육 장에 똑같은 말씀이 반복하여 나옵니다. 어, 출애굽기 이십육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지시하십니다. 그래서 이러이러하게 만들라 하라 이렇게 말씀으로 되어 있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에 이러이러하게 만들었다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이십육 장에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것과 오늘 본문에 맞는 것이 똑같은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한 것입니다. 말씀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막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성막은 순종과 헌신으로 세워집니다.
교회도 순종과 헌신으로 세워집니다. 재능이 아니라 순종이 중요함을 기억하고 부족해도 부르심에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감당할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부득이함으로 하지 말고 기쁨으로 헌신, 어, 부득이함으로 하지 말고 기쁨으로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넉넉하여 남음이 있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순종과 헌신을 통해 거룩한 성막으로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셨던 은혜를 기억하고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때입니다. 은혜를 먼저 알아야 평강이 옵니다. 은혜가 시작이고 평강이 끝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도구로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어렵고 혼란스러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시간을 경험하고 있음을 입술로 고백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기억하게 하시어 어느 곳에 있던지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를 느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음을 늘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우리 모두의 마음이 염려, 걱정, 근심이 가득합니다. 또한 교회에 대한 세상의 잣대가 마음을 더욱 힘들게 합니다. 하지만 성전 바깥에 있는 우리가 아닌 성전 안에서의 은혜를 알고 있는 믿음의 신앙인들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는 신앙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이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 평강한 삶을 살 수 있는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루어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우리 한번 처음부터 함께 고백합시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한 번 더 말씀 앞에서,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능력으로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뻐하라.